안녕하세요. 이번에 리쏘에서 2025년형 신모델들을 다양하게 준비를 하고 있고 대거 출시하게 되었습니다. 첫 번째로 리쏘 벨라 안마의자의 4세대 모델을 이번에 런칭하게 되었습니다. 먼저 첫 번째 외관부터 좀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. 벨라의 헤리티지, 그 색상의 헤리티지를 그대로 가져왔습니다. 안쪽은 화이트 베이지 톤으로 되어 있고요. 외관은 비슷한데 그럼 어떤 차이가 있느냐? reclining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배후 공간을 5cm 미만으로 안마의자를 벽 쪽에 바짝 붙여 놓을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. 다리 부분 같은 경우에도 걸리는 부분들이 전혀 없게 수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리클라이너로 사용을 했을 때 다리 부분을 하나의 오토만으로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될 수가 있어요. 최근의 디자인 트렌드를 그대로 계승한 제품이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로 제품의 기능 부분들을 설명을 해드릴게요. 이번에 나온 벨라 노블 안마의자 같은 경우에는 7가지의 자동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습니다. 목 어깨 집중이라든지 등허리 집중, 아니면 수면 도움 안마라든지 이런 기능들이 다 들어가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기능적으로 봤을 때 블루투스 스피커라든지 그 다음에 휴대폰을 넣을 수 있는 수납함이라든지 골반하고 허벅지 부분, 종아리 부분의 에어 마사지를 좀 더 꼼꼼하게 다 잘 잡을 수 있도록, 쿠션 같은 경우에도 이중 헤드 쿠션이 되어 있어 가지고 강도라든지 성향을 내가 원하는 대로 조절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, 안마를 안 할 때도 이런 두꺼운 넉넉한 사이즈의 방석을 저희가 별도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넉넉하게 앉아 가지고 편하게 쉴 수 있는 리클라이너의 기능을 대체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합리적인 가격을 말하지 않을 수 없겠죠. 네이버 온라인 판매 1위를 정말 오랜 기간 동안 해왔던 벨라 샤인 안마의자와 벨라 노블 안마의자를 그 헤리티지를 그대로 계승한 합리적인 가격의 프리미엄 안마의자 벨라 안마의자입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